안녕하세요, 이동수입니다. 제가 10년간 대기업을 다니고 지난 2년간 회사를 운영하고 또 10억대, 100억대 하시는 사장님들을 보면서 느낀 직원과 사장의 차이점 23가지. 바로 들어가시죠. 회사가 흥하면 직원은 끽해야 연봉 10% 오르지만 사장은 100% 아니 1000%까지 올라갑니다. 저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회사가 망하면 직원은 월급이 없어질 뿐이지만 사장은 회사와 함께 망해버립니다. 많은 경우에 집안이 망하기도 하는데 여보는 너무 걱정하지는 마. 시간과 연봉에 대한 직원의 그래프는 완만한 우상향하다가 살짝 꺾일 수 있지만 사장의 그래프는 이렇게 요동칩니다. 더 중요한 건 Y축이 음의 값이 가능하다는 거죠. 직원에게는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퇴사냐, 존버냐, 아니면 이직이냐. 하지만 사장에겐 그딴 거 없죠. 그냥 딱 하나, 생존밖에 없습니다. 이 선택지가 하나니까 그렇게 목숨 걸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직원은 자기가 한 일만 책임지면 되는데 사장은 그딴 거 없습니다. 이거 제가 안 했는데요? <laughs> 이런 건 안 통해요. 직원이 자기 일이 아니잖아요. 그럼 이렇게 핑퐁 치면 돼요. 내 일이 아닌데요? 저 담당자 아닌데요? 하지만 사장은 핑퐁을 칠 곳이 없어요. 뭐 사장이 이거 제 일이 아닌데요? 예, 택도 없는 얘기죠. 직원은 회사의 방향대로 어떻게 하면 그 방향으로 잘 갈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사장은 방향성을 결정하죠. 만약에 일론 머스크가 우린 이제부터 수소차로 갈 거야, 그러면 다 같이 수소차 가는 거예요. 방향은 사장이 결정하는 겁니다. 직원은 의견을 내면 그 의견을 관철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데이터나 논리적인 분석 자료들을 가지고 누군가를 설득해야 되는데 사장은 모두의 설득을 듣고 그냥 결국은 지 맘대로, 사장의 직감이랄까 막 이러면서 하는데 결국은 그냥 지 맘대로 하는 거예요. 그 맛을 사장하는 거죠. <laughs> 직원이 효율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 이유는 빨리 집에 가기 위해서지만 사장이 효율적으로 일해야 되는 이유는 이거 빨리 끝내고 다른 일을 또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같은 효율이지만 효율적이어야 되는 목적은 다르죠. 직원은 효율이 적다고 느끼고 사장은 효율이 많다고 느낍니다. 주 7일 일하는 사장님들은 진짜 많습니다. 뭐 저를 포함해서요. 직원은 어쩔 수 없이 퇴근 시간을 기다리게 돼 있어요. 근데 사장은 출근 시간을 기다리게 됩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직장 생활할 때는 느껴보지 못한 건데 출근 시간이 설레인다, 빨리 출근하고 싶다, 이거는 좀 뭐 사장으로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직원은 워크와 라이프가 별도여서 워크가 딱 끝나고 띡 스위치 끄고 아, 자 이제부터 라이프 시작이 가능하지만 사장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work is life입니다. 라이프 안에 워크가 있기 때문에 이걸 스위치를 끄면 그냥, 직원은 자신의 성과와 목표가 중요하지만 사장은 개개인의 목표보다는 회사 전체의 목표 달성이 훨씬 더 중요하죠. 마치 개별 선수가 아무리 뛰어나도 팀이 지면 크게 의미가 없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직원은 상사에게 평가를 받기 때문에 결과와 과정 이 두 가지가 진짜 똑같이 중요한데 사장은 시장에서 평가를 받기 때문에 아무래도 과정보다는 결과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과정을 봐주지 않거든요. 직원은 월급날이 제일 신나고 사장님은 월급날이 제일 무서워요. 마치 직원이 어이구 월급 받았는데 카드값 내니까 남는 게 없네 라고 하는 것처럼 사장님은 어이구 이렇게 많이 팔았는데 월급 주고 나니까 남는 게 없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직원은 개별적인 업무 일정을 관리해야 되지만 사장은 5년, 10년의 큰 그림을 봐야 됩니다. 이렇게 큰 그림을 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커다란 플래너가 필요하겠죠. 그런 의미에서 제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큰 그림을 보기 위한 궁극의 플래너, 플래너 이상입니다. 플래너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영상이나 혹은 유튜브의 스토어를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직원은 자기 일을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한 가지 일에 대한 전문성이 필요하지만 사장은 회사에서 벌어지는 일뿐만이 아니라 외부적인 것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두루두루 잘 알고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면접을 볼 때 직원은 나를 어떻게 하면 멋지게 포장할까, 막 이게 가장 중요하지만 사장은 이 포장지 안에 이 녀석의 진짜 모습은 무엇일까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PD님을 뽑을 때 면접을 4번이나 봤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고가 났을 때 직원은 이게 네가 잘했냐 내가 잘했냐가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게 나의 평가에도 영향을 미치고 우리 팀의 평가에도 영향을 미치거든요. 근데 사장은 누가 잘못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누군가는 잘못했겠지. 중요한 거는 원인이 무엇이냐 그리고 예방책은 무엇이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직원은 내부 경쟁에서 이겨야 살아남고 승진할 수 있지만 사장은 시장 경쟁에서 이겨야 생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경제 동향도 보고 신문도 보고 사람들도 만나면서 정보도 이렇게 캐보고 하는 거겠죠. 직원은 뭔가 하려고 하더라도 보고를 계속해야 되는데 사장은 보고할 사람이 없습니다. 저도 보고할 사람이 와이프밖에 없어요. 그래서 살짝 외로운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회사에 대한 비전을 이야기할 때 직원은 1년치의 목표에 집중하지만 사장은 장기적인 목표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장기적인 초점을 맞춰서 뭔가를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사장 마인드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장기적인 목표를 갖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것이 바로 무엇이다? 바로 이 플래너 이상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직원은 사장답게 일하는 사장을 좋아하고 사장은 사장답게 일하는 직원을 좋아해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내 일에서 사장답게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모두가 나를 좋아할 것이다. 일잘러가 될 것이다. 여기까지 제가 느꼈던 사장과 직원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 두 포지션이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에 같은 일을 하더라도 그 일을 하는 목적과 의도와 온도는 정말 다른 것 같습니다. 사실 모두가 사장이 될 수 없고 모두가 직원이 될 수 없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사장 쪽에 더 맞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직원 쪽에 더 맞는 사람인가요? 확실한 건 사장처럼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은 결국 언젠가는 사장이 될 것이고 직원처럼 일하고 계신 분은 언젠가는 직원이 될 것이다. 여기까지 무빙워터였고요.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아참, 마지막으로 큰 그림을